도덕성 검증, 이런저런 스캔들, 또 이런저런 역량평가에 어떠한 문제도 없고 깨끗하고 검증되고 역량 있는 후보라고 제가 확실하게 보증하겠습니다, 여러분. 진교훈 후보가 또 하나 장점은 강서구에 이십 년 가까이 살았습니다. 제가 제 자랑 하나 할게요. 제가 원래 서초구에 살다가 이천십이 년에 갑자기 국회의원 당선돼서 성동구로 이사 갔는데 주변에서 서초구에 집 팔지, 팔고 가지 말라 그랬는데 제가 서초구에 집 팔고 갔습니다. 그래서 손해는 봤지만 그 덕에 삼선 국회의원 됐습니다. 왜? 강북의 국회, 강북의 국회의원이 강남에 집 있으면 안 되겠다 했습니다. 그게 맞죠? 자, 강서구청장이 여기에 집이 없답니다. 여기에 월세 살고 있고 집은 분당에 있고 또 어디 있다고 그랬죠? 성, 성수동, 그 제 지역이네요. 성수동의 집값 많이 올랐습니다. 이익을 탐하면 우리가 공적 지위에 있는 사람이 공적 마인드가 왜 중요하냐? 사사로운 이익을 택하면 안 됩니다. 최소한